투표지 분류기 오작동 논란, 큐알코드 방식에 대한 위헌성 문제 제기, 사전투표, 당일 투표 간 과도한 격차에 대한 통계학적 논쟁, 선관위가 외부 감사를 거부하며 투명성 논란을 키운 사건, 교차 검증 거부로 인하여 결과의 신뢰성이 흔들린 일련의 과정 등은 이미 사회적으로 크게 논란이 되었고 선거제도 전반에 대한 구조적 문제 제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절차적 문제와 제도적 결함이 누적되면서 선거 결과의 확정성, 검증 가능성, 투명성 등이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국가 안정과 헌정 질서 유지에 대한 심각한 우려가 지속적으로 제기되었습니다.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검토한 배경에는 당시 국가 시스템을 위협할 정도로 확산되온 선거 절차 불신, 제도적인 취약성, 선관위 운영 구조의 불투명성 등이 직간접적으로